오즈의 마법사 6장 다섯 번째 영상입니다. 사자는 도로시 일행에게 자기는 다른 짐승들을 볼 때면 겁이 난다고 고백을 했어요. But that isn't right. 하지만 그건 정상이 아니에요. 사자가 겁쟁이라는 거는 정상이 아니라는 거죠. The king of beasts shouldn't be a coward. 짐승 중에 왕은 should. 조동사 should는 가능성이나 기대를 나타내는데요. 여기서는 반드시 또는 당연히 어떠어떠해야 한다는 기대를 나타내고 있어요. 짐승 중에 왕은 겁쟁이여서는 not, 안 돼요. Said the scarecrow. 허수아비가 말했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건 정상이 아니죠. 짐승 중에 왕이라면 겁쟁이여서는 안 되는 거예요. 라고 허수아비가 말했습니다. I know it. 나도 알아요. 나는 겁쟁이지만 사자는 겁쟁이여서는 안 된다는 걸 안다는 거죠. Returned the lion. 사자가 대답했어요. Wiping 분사구문이에요. 때, 이유, 양보, 조건 중에 때 동시 상황입니다. Wiping a tear. A tear, 눈물 한 방울을 닦으면서 사자가 대답을 했어요. From his eye. 사자의 눈에서부터. With the tip of his tail. 사자 꼬리의 끝으로. 사자 눈에서 눈물이 한 방울 떨어지려고 그러는데 사자가 자기 꼬리 끝으로 그걸 닦았다는 겁니다. 지금 분사구문은 동시 상황이니까 사자가 눈물을 닦으면서 대답을 했거나 대답을 하면서 눈물을 닦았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It is my great sorrow. 내가 겁쟁이라는 것은 나의 큰 슬픔이에요. And makes my life very unhappy. 주어인 it에 동사 1번 is, 동사 2번 makes 이렇게 연결됩니다. 내가 겁쟁이라는 것이 1번 큰 슬픔이면서 2번 만들어요. 이때 make 다음에 명사 형용사가 나오면 명사를 형용사하게 만드는 거예요. 명사인 my life, 내 삶을 형용사 very unhappy, 매우 불행하게 만들어요. 자, 이 말들을 모두 합쳐보면 내가 겁쟁이라는 것 때문에 나는 매우 슬프고 정말 불행하다는 거예요. But whenever there is danger, 하지만 위험이 있을 때마다 my heart begins to beat fast. 내 심장은 빨리 뛰기 시작해요. 여기서 but가 쓰인 이유는 사자가 슬프고 불행해서 축 늘어져 있다가도 위험이 닥치면 심장이 빨리 뛸 정도로 긴장을 한다는 건데요. 이때 시제가 begins, 현재죠. 현재 시제는 반복되는 행위나 습관을 나타낼 때 쓰입니다. 위험이 닥칠 때마다 심장이 빨리 뛰는 일이 계속해서 반복된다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내가 겁쟁이지만 사자는 겁쟁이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걸 나도 알아요. 사자는 눈에서 떨어지는 눈물 한 방울을 자기 꼬리로 닦으면서 대답했습니다. 그것이 나의 큰 슬픔이고 그래서 내 삶은 몹시 불행해요. 하지만 위험이 닥칠 때마다 내 심장이 빨리 뛰곤 하지요. Perhaps you have heart disease. 어쩌면 당신은 심장병을 가지고 있는지도 몰라요. 심장이 빨리 뛴다니까 심장병인가 봐요. 이런 얘기죠. Said the Tin Woodman. 양철나무꾼이 말했어요. It may be, said the lion. 조동사 may는 가능성을 나타내서 뭐뭐일 수도 있다는 뜻이에요. It may be, 어쩌면 그럴지도 몰라요. 라고 사자가 말했어요. 여기는 정리가 됐죠?
If you have heart disease예요. 만약에 당신이 심장병이 있다면, continued the Tin Woodman, 양철나무꾼이 말을 계속했어요. You ought to be glad. Ought는 그렇게 하는 게 옳으니까 해야 한다는 뜻이에요. 당신은 마땅히 기뻐해야 해요. For 앞에서 한 말의 이유를 설명하죠. 왜 당신이 기뻐야 하냐면 it proves, 그것 당신이 심장병이 있다는 것은 뭔가를 증명하는 것이기 때문이에요. 뭐를 증명하느냐? That 이하를 증명하는 거예요. You have a heart. 당신이 심장병이 있다는 것은 당신이 심장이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거예요. For my part, 나에 대해서 말하자면 I have no heart. 나는 심장이 없어요. So I cannot have heart disease. 그래서 나는 심장병도 가질 수가 없어요. 자, 우선 양철나무꾼은 사자의 심장이 빨리 뛰는 거를 심장병이라고 단정을 지었어요. 그래 놓고 너는 심장병이 있는 게 심장이라도 있으니까 그게 가능한 거지. 난 아예 심장이 없으니까 심장병도 없다는 거예요. 지금 양철나무꾼은 심장병이라도 한번 있어 봤으면 좋겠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심장병도 심장을 가진 사람들의 특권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부자들이 세금 걱정하는 거를 보고 나도 저렇게 돈이 많아서 세금 걱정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들을 하잖아요. 지금 양철나무꾼은 자기에게 없는 것이 누구에게 있으면 그게 너무 부러워서 그로 인한 부정적인 면까지도 좋게 보이는 겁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이 심장병이 있다면, 양철나무꾼이 말을 계속했습니다. 당신은 마땅히 기뻐해야 해요. 왜냐하면 그건 당신이 심장이 있다는 증거니까요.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나는 심장이 없어서 심장병도 생길 수가 없어요. Perhaps, said the lion thoughtfully. 아마도 라고 사자가 생각에 잠겨서 말했어요. If I had no heart, 만약에 내가 심장이 없다면 I should not be a coward. 나는 겁쟁이가 아닐 거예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시제가 if절에서도 과거, 주절에서도 과거예요. 가정법 과거입니다. 가정법 과거는 가능성이 거의 없거나 아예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는 과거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현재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알기 쉽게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에 반대되는 가정이다 이렇게들 얘기하죠. 사자는 심장이 있어요. 그래서 다른 짐승들을 만나면 가슴이 콩닥콩닥 뛰는 겁쟁이가 돼 있어요. 그런데 이걸 뒤집어서 가정을 해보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심장이 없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그랬다면 심장이 콩닥콩닥 뛰는 겁쟁이도 되지 않았겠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사자의 얘기는 양철나무꾼의 얘기랑 정반대죠. 양철나무꾼이 사자를 보고 너는 심장이 있어서 좋겠다 했더니 여기에 대해서 사자가 하는 말이 차라리 심장이 없었더라면 겁쟁이도 되지 않았을 테니까 양철나무꾼 너는 심장이 없어서 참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정리하겠습니다. 사자가 생각에 잠겨서 말했습니다. 아마도 내가 심장이 없다면 나는 겁쟁이가 아닐 거예요.
Have you brains? 당신은 두뇌를 가지고 있나요? Asked the scarecrow. 허수아비가 물었어요. I suppose so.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요. 즉, 두뇌가 있는 것 같아요. I've never looked to see. 나는 주의해서 보지를 않았어요. 시제는 have looked. 현재 완료죠. 지금 현재 완료는 과거의 상황에서 시작된 현재까지의 지속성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사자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주의해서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자가 대답을 했어요. 자, 그런데요. 이 현재 완료에 대한 설명은 2장에서 한번 자세히 설명을 하고 지금까지는 안 했어요. 그래서 오늘 잠깐 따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현재 완료의 기본 개념은 과거의 상황이나 사건에서 비롯된 현재의 상황이나 상태를 강조하는 거예요. 자, 시간이 현재까지 흘러왔어요. 현재 이전은 모두가 과거죠. 그 과거의 어느 시점에 무슨 일인가 있었어요. 그런데 현재 완료는 그 과거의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그때 그 과거의 일로 인해서 빚어진 현재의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예를 들어서 살펴볼게요. 친구가 물어봐요. What time is it now? 지금 몇 시야? 여기에 두 가지 대답을 해요. I lost my watch. 그리고 I have lost my watch. 하나는 과거고 하나는 현재 완료인데 둘 다 우리말로는 나는 시계를 잃어버렸다 이렇게 번역이 돼요. 우리말로는 같은데 뜻은 어떤 차이가 있느냐? 먼저 과거 시제는 현재와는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이 몇 시야 라고 물어보는데 I lost my watch 하면 내가 예전에 시계를 잃어버렸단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뜬금없이 옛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니 몇 시냐고 물어보는데 옛날 얘기는 왜 하고 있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현재 완료는 과거의 사건으로 비롯된 현재 상황을 이야기한다고 그랬잖아요. 시계를 잃어버렸다는 거는 과거의 사건인데 그것 때문에 현재, 그래서 나는 지금 시계가 없고 따라서 네 질문에 대답을 할 수가 없다는 현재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현재 완료는 과거의 사건이나 상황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현재의 상황이나 상태라는 거예요. 다른 예를 하나 더 볼까요? 친구가 찾아와서 어머니한테 물어요. Is Mary at home now? 메리 집에 있어요? 자, 여기도 대답을 두 가지로 해요. 하나는 she went to Seoul 이라는 과거형이고 다른 하나는 she has gone to Seoul 이라는 현재 완료예요. 이것도 역시 둘 다 우리말로는 그녀는 서울로 갔다 이렇게 번역이 돼요. 그런데 과거형으로 대답을 했다면 지금 메리 집에 있어요 라는 물음에 어머니의 대답이 내 얘기 좀 들어볼래? 예전에 얘가 서울에 갔는데 말이야 이런 꼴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현재 완료로 대답을 했다면 얘가 서울로 갔다는 과거의 사건 때문에 지금 집에 없다는 현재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현재 완료는 우리말로도 간단하게 이해가 되죠. 아무개 집에 있어요 할 때 걔 서울 갔는데 하면 아, 지금 집에 없구나 라고 잘 알아듣죠. 그런데 이거 말고도 현재 완료에는 과거의 상황이나 사건에서 시작된 현재까지의 지속성을 강조하는 뜻이 있어요. 자, 시간이 현재까지 흘렀어요. 현재 이전은 다 과거인데 과거의 어느 시점에 어떤 일이 있어요. 현재 완료는 그 과거의 일을 얘기하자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현재 완료의 또 하나의 뜻은 그 과거의 상태가 현재까지 쭉 계속된다는 거예요. 결국 계속된 상태의 현재를 얘기하는 겁니다. 자, 이것도 예를 들어 볼게요.
I studied English라는 과거형이 있고 I have studied English라는 현재 완료형이 있어요. 여기서 과거형은 내가 예전에 영어 공부를 한 적이 있다는 건데요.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몰라요. 이 말만으로는 현재가 어떤 상태인지를 알 수가 없어요. 반면에 현재 완료가 되면 예전부터 지금까지 쭉 공부를 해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공부를 하고 있다는 현재가 핵심이에요. 다른 예를 들어볼게요. We were good friends라는 과거형이 있고 We have been good friends라는 현재 완료형이 있어요. 자, 과거형은 우리는 좋은 친구였어요. 이건 우리말로만 봐도 느낌이 쎄하죠? 응? 좋은 친구였어? 그럼 지금은? 이런 의문이 남죠. 반면에 현재 완료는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의 지속성을 얘기하고 있는 거니까 우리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쭉 좋은 친구로 지내고 있어요. 이런 뜻이 된단 말이에요. 자, 지금까지 현재 완료의 기본적인 뜻을 비교적 자세하게 설명을 해봤는데요. 핵심을 다시 정리하면 현재 완료는 과거의 상황이나 사건에서 비롯된 현재의 상황이나 상태를 강조하거나 과거의 상황이나 사건에서 시작된 현재까지의 지속성을 강조하는 시제예요. 여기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가장 중요한 말은 현재고, 그래서 시제의 이름도 현재 완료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본문으로 돌아와서요. 여기 현재 완료가 지속성을 강조하는 거니까 사자의 말은 내가 예전부터 지금까지 그걸 주위에서 본 적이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자가 대답을 한 건데 지금까지는 두뇌를 중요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다는 거죠. 정리하겠습니다. 당신은 두뇌가 있나요? 허수아비가 물었습니다. 아마 그럴 거예요. 내가 주위에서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 라고 사자가 대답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